여기 보자. 한번 왜 얘가 타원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일 번. 자, 원을 그어서 원 내부에 중심 O가 아닌 한 점 A를 잡자. 아셨죠?
예.
그래서 원주상의 임의의 점 P와 A가 만나도록 접었다 핍니다. 접었다 피면 이렇게 됐다는 말이죠?
헐?
이랬다가 다시 폈습니다. 아셨죠? 접었다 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네들이 그래서 이 선이 L이 되었습니다. 그죠? 됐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냐면 O에서 P까지 선을 그어요.
엥?
그럼 얘가 교점이 생기지? 얘를 뭐로 잡아? Q라 합니다. 그러면 에이큐가 만들어졌죠? 그래서 삼각형,
어, 타원 됐다.
여기서도 삼각형이 나오는구나. 요 점이 H입니다.
포기했는데 방금 타원.
아셨죠? 피큐에이치와 삼각형 합동인 게 누구지? 그런데 순서를 P하고 대응되는 거 A, Q하고 대응되는 건 Q, H가 합동이지요.
예.
따라서 어떻게 됐어? 누구하고 누구하고 똑같아? 피큐와 에이큐가 같지요. 따라서 피큐와 에이큐가 똑같아. 그럼 이제 오 번 어떻게 되냐? 자, 이제 오 번이 뭐다? 그러면 자, 에이큐 더하기 오큐가 뭐냐? 다시 이것 더하기 얘가 뭐냐? 이것 더하기 얘죠? 뭔 소리야? 에이큐 더하기 오큐는 뭐가 돼요? 피큐 더하기 오큐죠? 근데 피큐, 오큐 더하면 그게 뭐야? 오피죠? 직선이 됐잖아. 오피가 뭐야? 이것이 반지름이야. 따라서 어떻게 돼요? 두 점에 이르는 거리의 합이 일정한 점들이 되죠. 누가? Q가. 뭐가? 그래서 이렇게 접은 게, 아까 접은 거, 여기 지대 접은 거. 어, 여기, 여기. 와, 완전 컴퓨터 지오, 지오대식이죠. 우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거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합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반지름과 똑같다는 얘기죠. 아셨죠? 어느 점에서. 따라서 얘는 뭐가 된다? 즉 두 점. 결론!
형태가 진짜 대박 잘
결론이 뭐죠? 두 점 O, A를 초점으로 하는 타원상의 점이 Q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얘네들의 타원상의 점 여기서부터 이렇게 되어서 짜짜짜짜짠 짜라짜짜짜 이렇게 되는 거죠. 그게 누구야? Q다. 그리고 우리가 접었다 핀 선은 다 뭐가 된다? 얘의 타원의 접선이 된다. 아셨죠?
예.
이것이 여러분이 만든 게 바로 얘입니다. 이렇게. 아셨죠?
예. 예?
이렇게 순서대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결론 육 번. 따라서 오에이를 초점으로 하는 타원상의 점이 뭐다? Q이다. 이렇게 결론을 낼 수가 있습니다. 아셨죠? 우리가 만든 것이 바로 타원이 되는 것입니다. 종이접기 타원이 만들어지는 원리다. 아셨죠? 그러니까 뭐만 알면 돼? 삼각형의 합동만 알면 된다. 아셨죠? 자, 사 페이지 그림 있죠? 사 페이지 그 그림 밑에다가 요걸 순서대로 적어주세요. 타원지. 아셨죠? 자, 얘는 밖에 점을 잡았다고 했죠? 그죠? 원의 밖에 점을 잡았다. 그러면 저기 순서처럼 그대로 한번 해보자. 일 번이 뭐라고 그랬어요? 점 P가 여기 있죠? 점 P 이렇게 잡고 O하고 연결해서 잡으면 돼요. 아, 점 P를 한 요점에 있다고 해봅시다. 그래서 처음 에이피가 있다고 그랬죠? 임의의 점 P 원주상에. 그래서 얘를 수직 이등분선을 이렇게 접습니다. 아셨죠? 이렇게 수직 이등분선을 접었다. 그래서 얘를 L을 잡았습니다. 그죠? 일 번 에이피, 이 번 어떻게 돼요? 수직 이등분선 L, 삼 번. 그러면 이제 뭐죠? 저거하고 똑같네. O에서부터 P까지 선을 이렇게 연결해서 누구하고 만나? L과 만나는 점이 Q다. 아셨죠? 그러면 이 점 Q에서 여기 A까지 있었으니까 이렇게 잡으면, 아, 그래서 점 Q라고 잡자. 오피의 연장선과 L의 교점이 누구다? Q이다. 그죠? 그래서 사 번 그랬더니 뭐 어쩌라고 삼각형이 두 개가 생겼죠. 얘를 H라고 잡으면 삼각형 피큐에이치와 삼각형 에이큐에이치가 합동이죠. 그죠? 합동이다. 그러면 이제 어떤 일이 벌어져? 따라서 누구하고 누가 길이가 같다? 얘하고 얘가 길이가 같죠? 그래서 얘는 피큐가 에이큐가 된다. 그러면 이제 결론. 따라서 뭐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오큐에서 빼기 에이큐를 했더니 오큐에서 빼기 누구죠? 피큐를 한 것이니 그 값은 결론은 뭐가 돼요? 반지름 아시죠? 오피가 되죠? 그래서 반지름이죠. 그래서 결론은 뭐죠? 점 Q는 두 점 에이오에 이르는 거리의 차가 일정한 점이죠. 그게 뭐의 정의야? 쌍곡선의 정의죠. 그죠? 그래서 결국에는 접었다 피는 과정을 반복하면 이 L이 접었다 핀 선이 되고요. 그때 연장선 만나는 이 점 Q가 누구야? 바로 쌍곡선 상의 임의의 점이죠. 누구를? 두 점 A와 O를 두 초점으로 하는 쌍곡선이 됩니다. 아셨죠? 따라서 마지막 결론은 내가 점 Q는 두 점 A, O를 초점으로 하는 쌍곡선이 된다. 그래서 결론이 아셨죠? 여기까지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